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오부 묵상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는 은혜는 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약속은 우리를 기대하게 만들죠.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취된 약속의 말씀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 귀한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는 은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렛 회당에서 무엇을 하셨으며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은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지만 말씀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충만한 예수님이 갈릴리에 가셨죠. 갈릴리의 그 소문이 사방에 퍼질 정도로 유명해졌습니다. 그리고 여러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셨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을 정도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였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지금까지 들었던 어떤 말씀보다도 신선하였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 앞에서 낭독하신 성경 말씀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백성들의 영적인 회복뿐만 아니라 육체적 욕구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자리에 앉으셔서 예배를 드리는 동안에 예배 여러 부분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율법이 낭독된 후에 예수님은 선지서를 읽어달라는 요청을 받았죠. 예수님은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낭독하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외치셨습니다. 이 말은 모든 빚이 탕감되고 모든 노예들이 해방되며 모든 소유가 회복되는 희년의 날이 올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사야가 예언한 메시아의 사명을 말씀하신 후 너희 귀에 응하였다고 하십니까? 이사야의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은 그것이 갖는 의미가 무엇인지 궁금하였습니다. 그래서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예수님을 주목하여 보았죠. 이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복음의 소식을 가져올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에 대한 약속을 성취할 왕이 자신이라는 것을 알려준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이고 자유를 선포하실 것이며 눈먼 자들을 보게 하시고 압제당하는 자들을 해방시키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끌 것이고 낙심해 있는 영혼들을 회복시킬 것입니다. 이 말씀을 회당에 있는 유대인들 모두가 들었기 때문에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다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느낀 점입니다. 구약에 예언된 성령 받은 자, 복음의 선포자, 눌린 자를 자유케 하는 메시아가 자신임을 증거하시는 예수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메시아를 향한 약속의 말씀은 예수님을 통해 낭독되었죠. 이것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시작되었다라는 소리이며 예언이 성취되며 은혜의 해가 도래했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이후에 예수님은 자신에 대한 모든 예언을 성취하셨습니다. 다만 많은 유대인들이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성취하셨죠. 그들은 메시아가 로마의 압제에서 그들을 해방시켜줄 정복자로 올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예수님은 전혀 다른 방법으로 사회의 약자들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를 향한 약속의 말씀이 동일하게 이루어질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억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셨던 것처럼, 가난한 자들에게 희소식을 알려주셨던 것처럼, 눈먼 자에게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위로와 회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어둠의 쇠사슬을 끊고 자유케 하실 메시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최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오늘 내 삶 속에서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실 것을 기대하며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소원이 끊어진 곳에서 소망이 싹튼다라는 말씀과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라는 말씀이 생생하게 마음에 새겨졌던 것을 기억합니다. 내 소원은 끊어질 수 있습니다. 나의 바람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소원이 끊어진 그곳에서 하나님의 소망은 성취될 것입니다. 이처럼 말씀은 우리의 힘이죠. 이천 년 전에 예언의 성취를 이루신 예수님께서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약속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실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는 그 어떤 것도 변하지 않을 것이고 믿는 자에게는 놀라운 변화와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약속의 말씀을 오늘 동일하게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보면 되는 것이죠. 그 말씀을 붙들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영가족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 시대를 살아가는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성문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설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영육간의 강건함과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고 성문교회를 하나님의 비전의 계획대로 이끌어갈 수 있는 참된 목자, 비전의 목회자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이와 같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